야, 알지? 이거 스포츠잖아, 그치? 내가 너 괴롭히는 거 아니고 그냥 네가 운동도 배울 겸 우리 여태까지 못한 그런 이야기하는 거잖아? 아니야? 맞, 맞지. 그러니까 너무 마음을 담아두지 말자. 응? 안 그래? 어. 때려. 어? 나 때리라고. 그게 어떻게 내가 때, 때려? 왜 못 때려? 우리가 뭐 친구지 막 종속관계도 아니고 내가 너 주인님도 아닌데 왜 못 때려? 아니야? 맞, 맞지. 때려. 자, 여기. 여기 때리면 돼, 여기. 응? 여기 정확히 때리면 뇌가 흔들려서 보통 못 일어난다고 하더라. 그러니까 여기 때리면 돼, 여기. 때려봐. 응? 아니, 그게... 아이씨, 네가 안 때리면 시작을 못 하잖아. 어? 왜? 야, 핸디캡이라는 게 있지. 내가 어떻게 먼저 때리냐? 때려. 응? 안 때려? 아, 알았어. 내가 먼저 맞은 거다. 어? 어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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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가드 올려야지. 어? 안 올려? 그러고 싸울 거야? 응. 응. 올려야지, 가드를. 이렇게. 어? 안 올려? 그치. 그렇게 올려야지. 그래야 막히지. 응?
미안해. 미안, 미안해. 잘못했어. 잘못했어. 그러니까 이제 그만하자.
아니, 뭘 잘못했어. 야, 때려보라니까? 응? 야, 나는 가드도 안 올리고 하잖아. 어? 뭘 미안해, 야. 야, 그렇게 일방적으로 맞아서 스포츠냐? 야, 그렇게 맞기만 하면은, 어? 내가 일방적으로 괴롭히는 것 같잖아.
응, 응, 응. 아니야, 나 내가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다시는 안 그럴게. 그러니까 그만하자. 어?
뭘 그만해. 야, 어금니 꽉 깨물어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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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
뭘 잘못했는지 알고? 아니, 뭐, 그렇다고 내가 어? 일방적으로 널 개패듯이 패는 게 아니고 이거는 그냥 운동이잖아. 응?
어, 마치 그냥 정정당당한 스포츠니까 내가 기권할게요. 그러니까 그만하자.
음, 음. 아니? 왜 기권이 네가 판단해? 얘가 복싱이잖아. 너네 영감탱이가 판단해야지. 근데 너는 영감탱이가 없네? 그래, 너네 코치가 판단해야 되는데 왜 네가 판단해 그걸?
어? 나한테 그딴 게 어딨어? 어? 나한테 그런 게 어딨어?
어디 있긴 여기 있잖아, 나.
뭐?
그러니까 너는 바닥에 쳐 뒹굴든 말든 내가 그만하자 할 때까지 쳐 맞아야 된다는 소리야. 응?
응, 응, 야, 어.
그쵸. 그렇게 가드를 올려야지. 어? 손도 그렇게 어 내밀고 어 잘하네. 야, 뭔 기권이야 이렇게, 응? 손을 내밀고 있는데.
제발 나 좀 내버려 두란 말이야.
그치, 그렇게 때려야지. 응?
그만 나 좀 내버려 두라고. 어? 씨, 거지 같은 새끼야.
다 때렸어?
음, 이 나쁜 새끼. 이, 에이, 이, 이. 음, 어, 음, 음.
우리 빈이 침까지 줄줄 흘리네. 더 안 되겠다. 그치?
음.
아, 야, 있지. <clears throat> 어제 왜 안 왔어?
어? 뭐가?
어제 왜 안 왔냐고, 우리 집에. 기다렸잖아. 내가 많은 걸 부탁했나?
아니, 그게, 그러니까, 그니까, 그게, 그, 그게, 나 싫어. 너랑 같이 있는 거. 무섭고 겁난단 말이야.
아, 그래? 진작 얘기하지.
나 놓아주는 거야?
아니? 그러기엔 좀 많이 늦었네.
뭐?
내가 너를 때린 것도 아니고.
오늘 한 건 뭔데?
아니, 약속을 잡았는데 안 오는 그냥 벌 같은 거? 나 평상시에 너를 때렸니? 학교에서든 만날 때든.
아, 아니?
애들을 괴롭힐 때도 구해주고. 내가 너한테 호감을 못 살 이유가 뭐지?
아니, 그게 그러니까
내가 너한테 삥을 뜯은 것도 아니고. 그치? 하... 고일 때부터 그냥 내 옆자리에 앉아있는 네가 조금 고마워서 챙겨주고 같이 다니고 그러다 네가 좋아서 같이 있고 싶어서 내일 우리 집에 올래라고 물어봤던 건데 내가 그렇게 그렇게 싫었냐? 야, 그런 말을 하지. 진작에.
뭐 그게 무섭잖아. 네가 나 괴롭히면 어떡해. 다른 일진들도 너 못 건드리는데.
아, 그래? 하... 너한테 난 뭐였냐?
그게 그러니까
방패도 아닌 것 같고 그냥 비상식량 옆에 둔 고양이 같은 거였나?
어, 그런 거야. 너 무섭다고. 너 무서운데 저녁 여덟 시 너네 집에 어떻게 가? 무서운데. 내가 가서 무슨 짓을 당할 줄 알고. 알고 보니까 막 여태까지 구해주는 척하다가 배신당하면 내가 어떡할 건데? 나는 초식동물도 아니고 풀이야, 풀. 넌 육식동물이고 나는, 난 내 방어도 못해. 근데 네가 무서운 걸 어떡해. 네가 그냥, 그냥 무서운 걸 어떡하냐고. 그냥 내 눈에 너는 토끼한테 잡아먹힐 뻔했는데 그냥 그 토끼 잡아먹고 간 사자 같은 존재야, 나한테. 혹시나 토끼가 잡아먹은 다음에 입가심으로 나 먹으면 어떡할까 싶은. 네가 알아, 그 기분을?
그래? 아, 나는 너한테 그것밖에 안 되는.
어, 그것밖에 안 된다고. 너는 그냥 나한테 딱 그 정도야. 그러니까 차라리 다른 애들한테 괴롭힘 당하게 놔둬. 네가 가장 무서우니까.